한 번을 재회했다가 다시 헤어졌어요. 그리고 또다시 같은 이유로 헤어지고 재회하는 걸 반복을 했는데 또 다시 내가 재회를 할 순 없을까라는 그 상황에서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거는 그냥 무조건 재회가 가능해질 수 있는 가장 정확한 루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메일 상담 그리고 전화 상담 그리고 그런 재회 컨설팅을 하면서 정말 500건 이상의 재회 상담을 다뤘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서 재회가 무조건 될 수 있는데 안 되는 그 이유를 먼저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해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건 분명히 다시 재회가 돼요. 근데 그 이유를 모르기 때문에 저는 재회가 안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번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생각을 해봐봐요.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은 그냥 상담자분들한테 왜 재회가 하고 싶어요? 라고 먼저 물어본단 말이죠. 그러면은 대부분은 그냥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냥 그 사람이 없으니까 불안해서요. 그 사람이 내 곁에 다시 있으면 좋겠어서요. 그 사람이랑 같이 행복해지고 싶어서요. 등등의 이유를 대요. 근데 그러한 이유들이 사실 다 한 방향을 가리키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그냥 내 욕심이에요. 욕심. 재회라는 건 그 사람과 내가 다시 만나는 건데 그냥 내가 그 사람을 다시 만나게 붙들어 들고 싶은 그 욕심 때문에 재회가 안 되는 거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냥 지금 하는 이 재회 문제를 떠나서 잠깐 백화점에 물건을 사러 간다고 한번 생각을 해봐봐요. 그럼 그 직원이 물건을 잘 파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여러분들이 물건을 사고 싶지 않은데 계속 이 제품이 좋다, 이 제품 너가 무조건 사야 된다, 그렇게 업셀링을 해요. 그러면 그게 과연 사고 싶어질까요? 여러분들은 애초에 사고 싶은 마음이 없더라면은 무슨 말을 하든 그건 들리지가 않는 이야기가 된다니까요. 재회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그냥 욕심을 내비추는 거는 그냥 그 사람은 이미 마음이 떠난 사람, 아직은 난 재회하고 싶지 않아, 너랑 다시 만나고 싶지 않아 라는 사람한테 내가 구구절절 이야기를 해봤자 그거는 진짜 그냥 소용이 없는 이야기란 말이에요. 재회 상담 아니면 뭐 유튜브 영상들 떠도다니는 거 보면은 그런 이야기 많이 해요. 그냥 재회를 할 때는 그 사람에게 뭐 미련 갖지 마라, 아니면 그냥 잘 사는 걸 보여줘라, 사진을 진짜 이쁘게 잘 찍어라, 그런 것들 어느 정도 저는 동의는 하지만 그게 재회의 본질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지금 제이님의 상황을 예로 들어보면은 한 번을 재회했다가 헤어지고 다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재회를 붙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게 두 번이 됐든 세 번이 됐든 그 사람 입장에서는 그냥 넌 역시 똑같아, 내가 괜히 널 믿었어, 호구가 됐어 라는 걸 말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두세 번이 반복되지 않더라도 한 번을 헤어진 후 다시 재회를 하려고 해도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이 욕심을 내비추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나를 되돌아보게 하려면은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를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내 감정을 앞세우는 게 아니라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재회를 하고 싶다면요, 그 재회의 방향을 한 가지만 생각하지 마세요. 이별의 방법이 여러 가지듯이 재회의 방향도 굉장히 여러 가지가 존재해요. 그 사람이 다시 갔구나라고 이야기를 했다면서요. 그러면은 넌 어차피 똑같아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아직은 그래도 너한테 기대를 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은. 제이님의 남자친구가 제이님한테 아무런 기대도 안 했잖아요. 그러면은 넌 결국 똑같아 라고 우린 이야기하지 않는다니까요. 그래도 조금의 기대감이 있었으니까 상처를 받았던 마음이 내비쳐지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해결해줘야 될 건 뭐예요?
두 가지가 있겠죠. 첫 번째는 다시 같지 않다는 걸 내가 충분히 생각을 해보고 그 문제를 이해하고 상대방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해줘야겠죠. 저는 재회를 한다는 건 상대방이 원하는 거, 상대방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해주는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사람도 여러분들한테 헤어지자고 말을 한 데는 분명하고 정확한 이유가 있어요. 잠깐 제가 전에 만났던 사람과 이별한 이유를 한번 돌이켜보면은 여자친구가 자존심을 부리는 게 너무 심해가지고 나는 너랑 대화를 하려고 하는데 왜 넌 항상 자존심을 부리면서 너가 뭐라 하는 게 듣기 싫은 걸 계속 나한테 표현을 하는 거야. 아, 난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소통의 문제를 겪어서 우리는 헤어지게 됐었어요. 근데 그 사람 이야기가 뻔해요, 사실. 그냥 자존심 안 부리겠다. 근데 문제가 뭔지 아세요? 나는 너한테 자존심을 부리지 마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자존심을 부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소통이 안 된다는 게 문제잖아요. 그럼 그 사람은 엄한 데에서 이제 노력을 하고 있는 거라니까요. 그 전 여자친구는 저한테 그랬었어요. 아, 미안해. 내가 너한테 너무 자존심을 부렸었던 것 같아. 내가 자존심을 부려서 너가 너무 화도 많이 났을 거고 내가 자존심을 부려서 너가 정말 많이 속상했던 것 같아. 점점점점 미안해. 정작 내가 듣고 싶어하는 말은 자존심을 부린 게 아니라 자존심을 부려서 문제가 된 소통의 부재가 있었던 거잖아요. 그럼 그 이야기를 해줬었더라면 안 흔들렸을까요? 내가 좋아하는 마음이 남아 있었다는 전제하에 그걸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각자마다 헤어진 이유가 다 다를 거예요. 여러분들마다. 그러면은 그 헤어진 이유에 대해서 내가 한 행동을 잘못하고 반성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내가 한 잘못과 행동이 그 사람에게 어떤 상처를 낳았는데, 그 사람에게 어떤 갈등을 빚었는데 그걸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니까요. 그럼 그거에 대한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를 충분히 해줄 수 있어야 돼요. 첫 번째로는. 그게 그 사람이 듣고 싶어하는 말이 되는 거고 그게 재회를 할 수 있는 그 한 걸음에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으로 이제 생각을 해야 될 건 뭐냐면 재회를 할 때 욕심을 바라지 말라고. 재회라는 거는 욕심으로 재회가 되는 게 아니라 타협이에요. 타협. 그 사람과 내가 다시 만났을 때 우리가 더 행복해질 수 있을 거야 라는 설득이 필요한 게 재회거든요. 흔히들 그 재회를 하려면은 서로가 서로에게 좋아하는 감정이 남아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사실 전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감정이 남아있는 거? 그 감정은 다시 내가 그 사람과 만나면서 만들어 갈 수 있어요. 한번 생각을 해봐봐요. 여러분들한테 알기 쉽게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배달의 민족을 들어가서 자주 시켜 먹는 뭐 피자집이든 치킨집이 있어요. 그 집은 내가 계속해서 이제 시켜 먹었었던 내 집 목록에 있었던 맛집이었어요. 근데 그 배달 맛집에 음식 맛이 변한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때요? 아닌가? 그냥 다음부터 시켜 먹지 말아야겠다. 근데 다음에 또 시켜 먹었는데 맛이 어때요? 더 변했어. 더 이상해졌어. 양도 적어졌어. 그럼 그 집 안 시켜 먹을 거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이미 그 집에 대해서 다시 시켜 먹지 않을 거라고 이제 다짐을 한 상태예요. 근데 그 치킨집이 갑자기 내 집으로 그냥 치킨을 배송을 해줬어요. 어느 날 갑자기. 가게 사장님한테 전화를 해보니까 지금까지 뭐가 좀 사정이 있어가지고 그랬는데 너무 죄송한 마음에 치킨을 다시 보내드렸다. 근데 다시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는 거야. 그럼 어때요? 계속 시켜 먹겠지. 그게 사람의 심리라고 저는 생각해요. 재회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마음이 있으면 계속 그걸 정으로 이끌어가면서 만나는 게 아니라 그 원초적인 두 분의 문제가 해결되었을 때 저는 재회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문제를 파악을 하고 적재적소한 타이밍에 맞춰서 다시 그 사람에게 나를 노출시킬 수 있는 그 타이밍을 만들어 봐야겠죠.
지금부터는 연락이 안 되는 상황이나 아니면 연락을 조심스럽게 해야 되는 상황에서 두 가지로 압축을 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그 사람한테 연락할 수 없는 상황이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그래도 아직은 연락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있을 거예요. 첫 번째부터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 사람이 여러분들한테 더 이상 연락하지 마라고 이야기를 했으면은 그땐 여러분들은 연락하지 말아야 돼요. 그 사람이 결국 마지막으로 날 기억하는 그 이미지가 흐려져 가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너무 불안해요. 아, 그러다가 시간을 갖다가 나한테 마음이 떨어지면 어떡해요? 계속 멀어지고 멀어져서 다른 여자 만나면 어떡해요? 다른 여자 만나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날 싫다고 말을 하는데 내가 어떤 말을 해봤자 들리지가 않는다니까요. 그걸 먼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내가 시간을 두고 나서 철저한 준비를 하고 내가 그 사람이 나한테 싫어졌다고 말을 한 이유를 충분히 생각을 해보면서 내가 그 사람의 마음을 훅 바꿀 수 있는 멘트 하나를 던지잖아요. 그러면은 그건 가능성이 적어도 0%는 아니에요. 설령 그 사람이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다 그러면 어때요? 나를 마지막으로 기억하는 모습은 정말 거지 같았을지언정 나와 함께한 추억이 너무 소중하고 계속해서 새록새록 피어난다면 그 사람은 새로운 여자친구를 만난다 하더라도 정리하고 나한테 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걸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크게 생각하세요. 내 감정에만 치우쳐서 지금 당장 재회를 하고 싶어 그 욕심을 다시 부리지 말고 타협하는 방법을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 시간을 가졌어요. 시간을 그럼 얼마나 가져야 되냐? 저는 한 2주에서 3주 정도는 무조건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사람이 마지막으로 기억하는 그 감정이 흐려지는 시간이 2주에서 3주 정도는 지나야 돼요. 그러면은 제가 아까 앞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대로 장문의 이야기를 보내보든 아니면은 그냥 잘 지내? 그냥 가볍게 툭 던져서 반응을 떠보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이 뭐 무슨 일인데? 뭐 할 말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그땐 비로소 내 이야기를 들어볼 준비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치킨 가게 사장님이 나한테 그냥 치킨 배달을 해주듯이 내가 그 사람을 만나면서 후회했던 것들, 그리고 생각했던 것들, 내가 너한테 채워주지 못했었던 것들, 우리가 갈등을 빚었었던 것들 전부를 포함해서 우리가 다시 만났을 때 더 행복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설득을 해주는 게 필요하다고요. 만나서도 괜찮고요. 카톡을 보내서도 괜찮고요. 아니면 전화로 할 수도 있어요. 그 방법은 되게 다양하겠지만 어떤 내용을 담아서 보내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큰 뼈대인 거고, 그리고 이런 케이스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연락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연락을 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전자보단 진짜 확실히 다행인 거라고 생각해요. 그 경우에는 되려 여러분들이 시간을 좀 가지세요. 그 사람도 여러분들한테 계속 연락을 하고 있는데 마음이 흔들려서 여러분들한테 연락을 하는 것도 맞지만 재회를 할 이유를 그 사람은 못 찾겠으니까, 너랑 나랑 만나봤자 어차피 똑같을 거고 너랑 나랑은 그냥 헤어지고 우린 다시 만나지 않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계속 그냥 어중이 떠중이 연락만 받아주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그 상황에서 카톡을 계속하면 뭐라고 할 것 같아요? 100이면 100 제가 장담하는데 그냥 같이 만나자, 나 너무 힘들어, 나 오늘은 이런 삶을 보냈었어, 근데 너가 옆에 있었으면 좋겠었어, 근데 왜 너는 나 재회를 바라지 않는 거야? 왜 너는 계속 나한테 헤어지자고만 이야기해? 이러면서 내 감정만을 이야기하기 바빠요. 그건 역시 다시 첫 번째로 귀결이 돼요. 욕심을 그냥 이야기할 뿐인 거예요. 그게 재회가 되겠냐고요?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진짜 재회를 하려면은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되려 시간을 가지면서 그 이유를 찾아봐야 돼요. 다시 그 사람이 날 뭐 때문에 지금 받아주지 않고 있을까? 뭐가 문제가 된다고 생각을 하기에, 뭐가 걱정되길래 다시 나와의 재회를 생각하지 않는 걸까? 그 생각을 한 번만 해보면, 그리고 그걸 표현만 해주면은 그 사람도 내가 좋으니까 계속 이 연락을 붙잡고 있는 건데 또 내 욕심만을 강요하면서 그 사람을 또 힘들게 할까? 그게 사랑일까 연애일까? 전 그게 정말 많이 답답해요. 어렵지만 쉽기도 한 게 저는 재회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니까, 그 사람이 어떤 감정을 느꼈을지를 모르니까 저는 그게 어려운 거라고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그 재회에 관련된 그 꿀팁을 좀 이야기를 해드리면은, 여러분들이 그 감정 컨트롤 하는 거 있죠. 감정 컨트롤 하는 데 있어서 좀 이제 포커페이스를 유지할 수 있는 그 꿀팁을 드리는 건데, 불안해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 사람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을 그 시간 동안 만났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좋으니까 만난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매력적이고 예쁘니까 만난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매력적이지 않았으면 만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이별을 하면서 상처가 됐던 거, 아니면 정이 털렸던 거, 아니면 여러분들한테 마음이 식었던 것들, 그거는 굉장히 일시적인 것들이에요. 그건 여러분들을 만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이유일 뿐이지 마음은 아니라고요. 사람의 마음이랑 생각은 좀 달라요. 생각은 하루에도 수십 번 바뀌는 게 사람의 생각이에요. 근데 마음은 쉽사리 그렇게 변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불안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시간을 가지면 가질수록 여러분들한테 유리한 게임이 되면 됐지, 여러분들이 불리한 게임이 되진 않는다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왜 자꾸 이런 불안한 감정이 드냐면은 나라면 그럴 것 같으니까요. 근데 그냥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남자랑 여자는 분명 다른 부분이 있어요. 똑같은 동물이고 똑같은 인간이지만 다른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여러분들은 좀 더 마음을 우선시하는 게 여자라는 거고, 남자들은 마음보다 생각을 우선시하는 게 남자라는 거예요. 그럼 그 말을 바꿔서 이야기를 하면은 남자의 마음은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감정을 정리하는 시간보다 더 무디고 더 천천히 정리가 되어가요. 그러니까 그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마음이 식어가지 않을까? 그걸 생각할 시간에 빨리 내가 재회를 할 수 있는 그 해결 방안과 그 이유를 찾는 데 좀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단언컨대 그냥 그 사람과 재회를 할 수 있는 그냥 가장 빠른 길이고 정말 확실하게 재회가 될 수 있는 빠른 방법이라고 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